소리로 불러줘서 정말 고마워요. 아, 예배도 정말 잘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께서 우와, 구름 친구랑 같이 왔어요. 오늘 교회 올 때도 비가 주룩주룩 왔죠? 아, 고마운 구름 친구. 고마워. 나 비 맞고 싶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와. 쭉. 쭉. <laughs> 쭉. 여기도 쭉. <laughs> 여기도 쭉. 아, 와. 오, 비 못 맞았어요. 어머머머, 미안해요. 그랬구나. 비 많이 뿌려줄게요. 자, 비 맞을 준비했어요? 입에 들어가겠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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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고마워. 나중에 구름 태워줄게. 미안해. <laughs> 오늘 비 못 맞은 친구는 집에 갈 때 우산 쓰지 말고 비 맞고 가요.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구름을 좋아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구름을 좋아하셨나 봐요. 오늘 우리 예수님 구름 타셨어요. 알고 있어요? 우리 그러면 도대체 우리 예수님 어떻게 구름을 타셨지? 말씀 속으로 쏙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좋아요. 아, 둥실둥실 우리 구름 타고 말씀 속으로 들어갈게요. 와. 자, 오늘 순서를 맡은 선생님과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예배 잘 드리는 그림인데 마이크 줄 거예요.
오, 갑자기 많아졌어요.
아니면
잘 부탁해요. 영상 라라 슝슝 비행기 타고 말씀 속으로 찡찡 퐁퐁 기차 타고 말씀 속으로 구름 구름 자동차 타고 말씀 속으로 신나는 말씀 여행 아, 랄랄라. 엉큰 사자도 말씀 속으로, 깡통 토끼 귀 쫓는 말씀 속으로, 엉금엉금 거북이도 말씀 속으로, 모두 모두 말씀 여행. 아, 친구들 덕분에 말씀 속으로 쏙 와 들어왔어요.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우리 예수님 어디 계세요? 오, 우리 예수님 여기 계세요. 예수님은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도 가르쳐 주시고요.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었어요. 얘들아, 많이 먹어. 여기도 자, 냠냠. 아, 많이 먹어. 예수님은 밥도 같이 먹고 잠도 같이 주무셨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 우리랑 같이 놀아주기도 하셨죠. 영차, 영차. 자, 지금부터 달리기 하는 거야. 오, 우리 예수님 죽으셨다고 생각했을 때는 꺼이꺼이 너무 슬프고 무서웠는데 이렇게 예수님 한 명 한 명 찾아오셔서 함께 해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 함께 하시니까 정말 좋아요. 예수님 최고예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셔요. 멋져요. 예수님 함께 하니까 이제 우리는 무서울 것이 없어요. 어휴, 호랑이가 나타나고 어휴, 사자가 나타나도 무섭지 않아요. 예수님 함께 하시니까요. 이렇게 예수님은 사람들과 한밤, 그 전에 나왔어요. 한 밤, 두 밤, 세 밤, 네 밤, 다섯 밤, 여섯 밤, 일곱 밤, 10밤, 20밤, 30밤, 40밤, 40일을요 우리들과 같이 있어 주셨어요. 40일 동안. 그러다가 40일이 지난 어느 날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감람산에 모으셨어요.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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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이거라. 오늘 내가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야. 잘 들어야 해. 하시면서 사람들을 감람산에 모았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그동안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알고 있지? 여기 도마 어딨니? 도마 손 들어봐. 도마 어디니? 도마, 도마야, 도마야. 지난번에 못자국 난 내 손이랑 옆구리 만져봤지? 그지? 봤지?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십자가 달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거야. 알고 있지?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를 믿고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아야 돼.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 그래, 너 꼭 만져야지. <laughs> 막 속이 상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너무 만져가지고 옷깃을 만져서 옷이 구겨졌어요. 예수님 펼쳐줄게요. 자, 그래, 알았어. 이렇게 아프지 않게 만져줘? 자, 요만큼만. 자, 좀 이따가 만나줄게. 잠깐만 기다려. 자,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를 잘 믿어야 해. 알았지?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자, 따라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대요. 어떻게 올라가셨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네.
자, 짜잔. 얘들아, 잘 들었지? 이 복음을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전파하여라. 알았지? 부탁해. 안녕. 하시면서 구름 타시고 우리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 사람들은 너무 놀라서 하늘만 쳐다보고 입만 벌리고 있었어요.
그러자 천사가 나타났어요. 사도행전 1장을 보니까요. 여러분, 왜 하늘만 쳐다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본 대로 우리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아멘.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제서야 제자들은요, 정신을 차렸어요. 맞아! 우리 예수님 영영 간 거 아니야. 그지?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신다 말씀하셨지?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예수님이 부탁하신 것을 우리 열심히 전하자.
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만이 구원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와.
자, 시작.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만이 구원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도 예수님 부탁하신 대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요?
네, 예수님 믿으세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요, 전도사님 준비한 게 있어요.
오,
준비한 거 있는데 이걸 아직 전달을 못했네요. 자, 이거 우리 친구들에게 좀 나누어 주세요. 이게 뭐냐면요, 전도지예요, 전도지. 우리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대로 친구들이 오늘 미션을 수행할 수 있도록요, 여기에
한 장씩? 한 장씩?
말씀 구절도 있고요. 유아부 예배와 장소가 기록돼 있어요. 이 전도지를 가지고요, 오늘 예수님을 전할 거예요. 자, 가장 먼저 누구한테 전할 수 있어요? 엄마한테 전할 수 있어요.
대단한 거 아니야?
자, 이거 한번 흔들어 보세요. 자, 흔들어 보세요. 자, 엄마 예수님 믿으세요. 같이 합니다. 시작. 엄마 예수님 믿으세요.
엄마, 예수님 믿으세요.
또 누구한테 할까?
아빠,
아빠 예수님 믿으세요. 시작.
아빠, 예수님 믿으세요.
아빠 예수님 믿으세요. 또 누구? 언니? 언니한테 시작. 언니 예수님 믿어요. 친구한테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친구한테. 자, 시작. 친구야 예수님 믿어. 자, 가다가 엄마한테 아까 했어. 엄마한테 했고, 슈퍼 아저씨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 아저씨 예수님 믿으세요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딱 접어서, 예쁘게 접어서 딱 보이게, 짜잔 하면 요거 보이게. 자, 이렇게. 자, 전도사님이 보여줄게요. 우리 선생님이 슈퍼 아저씨예요. 버스 기사님도 되고요. 자, 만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쌤? 시작. 아저씨, 예수님 믿으세요. <laughs> 우리 교회에 오세요. 안산동산교회예요. <laughs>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아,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친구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할게요. 자, 기도손이 없다.
자, 기도손이 구름 됐다. 싱실벙실 싱실벙실. 없다.
없대, 없다.
기도손이 빗방울 됐다. 주룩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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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룩 없다.
주머니 넣어서 잘 넣어봐.
기도손이 번개 됐다. 번쩍. <laughs> 기도손이 또 번개 됐다. 번쩍. <laughs> 기도손이
기도하자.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예수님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시고 우리를 한 명 한 명 찾아오셔서 40일 동안이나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나라 올라가실 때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부탁하셨습니다. 하나님 평생 살아가는 동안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가 좋아하는 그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전할 수 있는 복음 전도자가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자랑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자랑 예수님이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